여러분 혹시 작지만 강력한 건강 폭탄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작지만 엄청난 영양 성분으로 가득한 바로 그 슈퍼푸드, 치아씨드입니다. 혹시 매일 아침 일어나실 때 몸이 무겁고 찌뿌둥하신가요? 점심만 먹고 나면 졸음이 쏟아지고 예전 같지 않은 기억력 때문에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나이살이라고 불리는 뱃살은 좀처럼 빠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요. 만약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이런 고민들을 단 한 가지 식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작지만 위대한 열쇠를 오늘 제가 여러분 손에 쥐어드릴 테니까요. 그 열쇠는 바로 이 작고 까만 씨앗, 치아씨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요거트나 샐러드 위에 솔솔 뿌려 먹는 까만 깨처럼 생긴 씨앗. 하지만 이 작은 씨앗 속에 우리 몸의 시기를 되돌릴 만큼 강력한 힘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대 아즈텍과 마야의 전사들은 전쟁에 나갈 때 단 한 줌의 치아씨드만으로 하루 종일 지치지 않는 체력과 에너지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치아씨드는 단순한 식량이 아니라 힘을 의미하는 신성한 곡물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치아씨드는 만성피로와 스트레스와 같이 성인병이라는 현대의 전쟁터에서 우리 몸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치아씨드는 단순한 유행이나 트렌드가 아닙니다. 수천 년의 역사가 증명하고 현대 과학이 그 효능을 낱낱이 밝혀내고 있는 완벽한 슈퍼푸드이기 때문입니다. 치아씨드는 고대 아즈텍 문명에서 힘의 씨앗이라 불리며 전사들이 전투 전에 힘을 얻기 위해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작은 씨앗 속에 얼마나 강력한 효능이 있기에 고대부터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고대 전사들의 에너지원이었던 치아씨드가 어떻게 우리 중장년층의 혈관을 청소하고 뼈를 단단하게 만들며 뇌세포를 활성화시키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또한 어떻게 먹어야 그 효능을 백 퍼센트 흡수할 수 있는지, 누구와 함께 먹어야 효과가 배가 되는지, 그리고 혹시 주의해야 할 점은 없는지 치아씨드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치아씨드의 주요 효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치아씨드가 왜 슈퍼푸드의 왕좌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 대표적인 효능 다섯 가지를 구체적인 근거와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바로 심뇌혈관 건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높은 사망 원인이 바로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인 것 알고 계시죠? 이 질병들의 주범은 바로 혈관 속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입니다. 치아씨드는 현존하는 식물 중 가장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알파리놀렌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흔히 오메가삼 하면 등푸른 생선을 떠올리시지만 치아씨드는 연어보다 무려 여덟 배나 많은 오메가삼를 품고 있습니다. 미국의 심장협회에서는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오메가삼 섭취를 적극 권장하고 있는데요. 치아씨드의 오메가삼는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줄이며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이천십사 년 영양학 연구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 꾸준히 치아씨드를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하고 염증 수치가 현저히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일 먹는 치아씨드 한 스푼이 여러분의 혈관을 위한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당뇨 예방 및 혈당 관리입니다. 달고 짠 자극적인 식습관에 길들여진 현대인들에게 혈당 관리는 평생의 숙제죠. 치아씨드는 그 어떤 곡물보다 월등히 높은 식이섬유 함량을 자랑합니다. 단 두 스푼 약 삼십 그램의 치아씨드에는 약 십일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는 성인 하루 권장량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특히 치아씨드의 식이섬유는 물과 만나면 열 배 이상 불어나 젤리처럼 변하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끈적한 젤 형태의 섬유질이 위장에서 음식물이 소화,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즉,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방패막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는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을 주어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을 낮출 뿐만 아니라 이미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안정적인 혈당 관리를 위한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세 번째는 바로 뼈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골밀도가 낮아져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지는 골다공증, 특히 폐경기 여성분들과 노년층에게는 매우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우리는 흔히 뼈 건강하면 우유를 떠올리지만 치아씨드는 같은 무게의 우유보다 무려 다섯 배나 많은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칼슘의 흡수를 돕는 미네랄의 균형입니다. 치아씨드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뼈를 구성하는 데 필수적인 인, 마그네슘, 망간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잘 자리 잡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이는 칼슘과 결합하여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즉, 치아씨드는 단순히 칼슘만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뼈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한 번에 제공하는 종합건설 세트와 같습니다. 값비싼 칼슘 영양제 대신 매일 치아씨드를 섭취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뼈를 백 세까지 튼튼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네 번째 효능은 근육 건강입니다. 중장년층 건강의 핵심은 근감소증을 막는 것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 살이 쉽게 찌고 거동이 불편해지며 낙상 위험도 커집니다. 치아씨드는 식물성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한 완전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이는 채식을 하시는 분들은 물론 소화 기능이 떨어져 육류 섭취가 부담스러운 어르신들에게 아주 훌륭한 단백질 보충원이 됩니다. 운동 후 치아씨드를 섭취하면 근육의 회복과 생성을 돕고 평소 식단에 곁들이면 자연스럽게 단백질 섭취량을 늘려 활기찬 신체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노화 방지입니다. 우리 몸이 늙고 병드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의 산화, 즉 손상 때문입니다. 치아씨드에는 퀘르세틴, 캠페롤, 클로로겐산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속을 돌아다니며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의 노화를 막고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피부 노화를 늦춰줄 뿐만 아니라 각종 암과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도 기여합니다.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항산화제가 가득한 치아씨드를 가까이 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놀라운 치아씨드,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치아씨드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기준 약 이십 그램 정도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드시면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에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으니 하루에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점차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절대로 마른 치아씨드를 그대로 한 숟갈씩 삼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치아씨드는 수분을 만나면 열 배 이상 불어나기 때문에 마른 상태로 섭취하면 식도나 위장에서 팽창하여 질식의 위험이나 심각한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물이나 액체에 충분히 불려서 섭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놀라운 치아씨드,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일반적이고 쉬운 방법입니다. 물, 우유, 두유, 아몬드 밀크 등의 치아씨드를 일 대 육 비율로 넣고 잘 저어준 뒤 냉장고에서 최소 삼십 분 이상 불려주세요. 하룻밤 불려두면 더욱 부드러운 푸딩 질감이 됩니다. 여기에 과일이나 견과류를 올려 먹으면 훌륭한 아침 식사나 간식이 됩니다. 그리고 매일 마시는 물이나 주스, 스무디에 한 스푼 넣어보세요. 십 분만 지나도 씨앗 주변에 젤 막이 생기면서 목 넘김이 부드러워지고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플레인 요거트나 샐러드 위에 솔솔 뿌려 먹으면 식감도 재미있고 영양도 더할 수 있습니다. 단, 이 경우에도 바로 드시기보다는 오에서 십 분 정도 두어 요거트나 드레싱의 수분을 흡수하게 한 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잼을 만들 때 설탕 대신 치아씨드를 넣거나 수프나 스튜의 농도를 걸쭉하게 맞추고 싶을 때 전분 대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리의 풍미와 영양을 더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궁합이 좋은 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트나 케피어와 함께 섭취하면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만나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장 건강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트밀의 베타글루칸과 치아씨드의 식이섬유가 만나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또한 견과류의 불포화지방산, 베리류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치아씨드의 영양소와 어우러져 심혈관 건강과 노화 방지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치아씨드는 모든 연령대에 이롭지만 특히 신체 기능의 변화가 시작되는 중장년층에게는 선택이 아닌 필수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전단계 등 대사증후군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때입니다. 치아씨드의 풍부한 오메가쓰리와 식이섬유는 혈관 건강을 지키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직접적으로 작용하여 본격적인 성인병으로의 진행을 막는 일 차 방어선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합니다. 또한 잦은 회식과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해소와 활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앞서 설명했듯 치아씨드는 우유보다 월등한 칼슘과 함께 마그네슘, 인을 공급하여 뼈의 밀도를 높이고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매일 치아씨드를 섭취하는 것은 뼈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뇌의 육십 퍼센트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특히 오메가쓰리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식물성 오메가쓰리의 왕인 치아씨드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의 염증을 줄여줘 기억력 감퇴를 늦추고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소화가 잘 되는 완전 단백질 공급원인 치아씨드는 어르신들의 단백질 섭취 부담을 덜어주면서 근육 손실을 막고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고대 전사들의 식량이자 현대인의 건강을 지키는 슈퍼푸드, 치아씨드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치아씨드는 첫째, 풍부한 오메가쓰리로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둘째, 놀라운 식이섬유로 혈당을 안정시키고 장 건강을 지켜주며, 셋째, 우유보다 많은 칼슘과 미네랄로 뼈를 튼튼하게 하고, 넷째, 완전 단백질로 우리 몸의 근육을 지켜주며, 마지막으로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노화를 막고 활력을 더해줍니다. 건강을 지키는 길이 늘 어렵고 복잡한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그 해답은 이렇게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씨앗 하나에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당장 마트로 가서 치아씨드 한 봉지를 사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여러분이 마시는 물 한 잔 혹은 요거트 한 그릇에 치아씨드 한 스푼을 더하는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 한 스푼의 습관이 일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의 건강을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건강은 가장 꾸준한 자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오늘 시작한 이 작은 실천이 미래에 여러분에게 줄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